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게 이제 가시박, 작년에 이게 덮었던 가시박인데 아주 나무들이 다 고사를 당했죠. 고사. 상당히 심각한 거죠. 뭐 나무가 자랐으면 좀 싹이 나와야 되는데 싹은 안 보이고 완전히 죽은 상태가 됐죠. 이게 거의 뭐 가시박이 다 뒤덮고 있어 가지고 나무가 아주 고사가 된 이런 상태입니다. 가시박이 이렇게 심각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. 이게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이 상태에서 또 가시박이 또 이제 번식이 돼요. 이 씨앗으로 번식이 되고 있거든요. 가시박은 보십시오. 엄청나죠. 아예 여기에 나무 통째를 다 이렇게 죽였어요. 야, 이런 세상에 가시박이 이렇게 무서운 것은 무섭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가시박 제거는 방법은 없어요. 농약을 개발하는데 가시박만 죽이고 다른 식물은 어떻게 할까요? 살릴 수 있는 그런 것을 개발할 수밖에 없어요. 현재 상태에서는. 이렇게, 그죠? 예, 가시박 이게 다 죽이고 난 이 폐허된 있는 모습을, 거기 밑에는 다 나무였어요. 나무인데 지금 현재는 가시박이 이제 씨인데, 이게 씨가 지금 이렇게 있죠. 씨. 가시박 씨거든요. 씨인데 하여튼 나무들이 다 고사를 한 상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다음에는 여기서 아무것도 지금 나타나고 나오지 않고 있잖아요. 저기 보세요. 앞에도 다 죽었죠. 나무가 죽었어요. 지금 싹이 나와야 돼, 안 나와요? 근데 옆에 같은 경우는 싹이 나오고 있죠. 이게 어떻게 변할지. 참 심각한 가시박 넝쿨, 심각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.